네, 자, 이 구간 안에서 자, 이 함수의 최대값이 육일 때 최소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죠. 자, 근데 여러분 여기 x의 절대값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절대값을 먼저 풀어주셔야 되겠죠. 우리 절대값 x 푸는 방법이 뭐예요? 자, 절대값 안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대로, 자, 영보다 작을 때는 부호 반대가 된다라는 거 아시죠? 자, 그 첫 번째 x가 영보다 자, 크거나 같을 때는 자, x가 그대로 빠져나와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k가 되겠죠. 자, 두 번째. 자, x가 영보다 작을 때는요, 이 부호가 반대가 돼서 나와요, 얘가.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더하기 k가 되겠죠. 자, 둘 다 표준형으로 바꿔주시면 x 빼기 일의 제곱 k 빼기 일이고요. 자, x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k 빼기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 둘의 y, 꼭지점의 y좌표는 같고요. 대칭축의 위치만 다르죠. 자, 한번 그래프 그려봅시다. 자, 그래서 지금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요. 자, 꼭지점이 지금 어디에 있냐면은, 자, 그래프 그려볼게요. 자, 요렇게 한번 그려볼까요? 자, 요렇게 되어 있다고 칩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왼쪽도, 자, 요렇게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 어, 영보다 작을 때는 얘죠. 이 꼭지점에 여기 좌표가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일. 자, x가 영보다 클 때는 얘죠. 자, 꼭지점에 자, x좌표가 일입니다. 이렇게. 자, 영일 때 함수값은 같죠. 자, 영을 대입하게 되면 자, 함수값은 k가 됩니다. 여기 k가 되고요. 자, 꼭지점의 y값도 서로 어때요? 꼭지점의 y값도 서로 같다는 게 확인이 되셔야 됩니다. 꼭지점의 y값도 둘 다 k 마이너스 일이죠. 자, 요 값이 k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범위를 한번 보자고요. 마이너스 이에서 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는 조금 더 멀리 떨어져 있겠죠. 그래서 여기가 한 마이너스 이라고 잡아봅시다. 자, 그럼 삼일 때는 어떻습니까? 자, 요 간격보다 어, 다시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잠시만요. 마이너스 이는 이 간격하고 똑같아야 되겠지? 어, 그래서 한 이쯤이라고 잡아, 잡읍시다. 자, 그러면 삼은요. 이게 일, 이, 삼이니까 더 멀리 떨어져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여기가 삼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럼 지금 우리가 필요한 것은 자, 마이너스 이에서부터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자, 어디까지 볼 것이냐 하면 자, 여기까지 보겠다라는 겁니다. 따라오셨어요? 오케이. 자, 근데 최대값이 육이라고 했죠. 제일 높게 있는 값이 요 값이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점의 좌표가 삼 콤마 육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k 값을 찾아내실 건데 요 그래프가 누굽니까? 영보다 클 때 얘죠, 얘. 자, 그러면 요 아이가 뭐를 지나느냐? 삼 콤마 육을 지난다라는 거거든. 자, 그럼 대입을 해서 k 값을 찾을 수가 있겠죠. 자, 육을 대입해 주시면은 자, x 삼을 대입을 해주세요. 그럼 이의 제곱 어, 사고요. 자, 계산해주면 삼 플러스 k가 되어서 자, k 값은 뭐다? 자, 삼이라는 게 나오죠. 자, 근데 최소값을 물었거든요. 자, 최소값은 이제 그래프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요 값이 최소값인 거 확인되시죠? 얘가 최소값입니다. 자, 그러면 k가 삼이라고 했기 때문에 최소값은 예, 이가 정답이 되겠다. 그죠? 자, 최소값은 이더라.